사람이 왜 이렇게 안 올까? 이십삼 단이, 아이고 파티가 없네. <laughs> 진기님, 진기님 블러도 있고. 근데 경화주라서 잘 될 거야. 어서오세요. 다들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
즐겁게 또 가봅시다. 시작해봅시다. 전준 나 왜 안 바뀌어? 좀, 좀 좋은 거. 어, 노움이다. 가자.
다 나오는데 드워프 몇 개만 안 나오네. <laughs> 희한하네.
자, 이거 누구 돌이죠?
되돌인 것 같은데요?
시작해도 되나요?
네.
싹.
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.
쭉 오세요.
차단했고.
어이씨, 어글 튀었네. 왜 저래 딜이 세신가?
짜잔.
저건 또 왜 왔어?
제 화살이 잘못 클릭했나봐. 철수와요. 죄송해요. 역삼 클릭한다는 게 실수로.
야, 오면 안 되는데.
왜요?
강화 먹으면은 큰일 나거든, 이게.
미안해요. 역삼 클릭한다는 게 미스 났어요.
아니, 이게 원래 오는 게 아니라, 저기, 아니야.
내 화살이 왔어요.
그게 아니야. 그런 게 아니야.
아, 그래요?
어, 그런 게 아니야.
다행이네요.
이거 강화 먹으면은 내가 못 버텨. <laughs> 저거 누가 하, 앞으로 갔는 것 같은데, 어, 저게 팝업 되는 거거든?
아, 그래요?
앞으로 가야지 나오는 놈이단 말이야.
아, 내 화살에 온 건 줄 알았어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누가 앞으로 가야지 와. 그러니까 이게 지금 강화주라서 쟤를 부르면 오히려 독이거든.
유후! 다행이다! 나가 지은 죄가 아니라는 거지? 아하, 다행이구만.
그러니까 누가 앞으로 가셨다는 건데 내가 지금 화면상 체크가 안 된다. <laughs> 강화주가 아니면은 그냥 데려올 건데 경강이라서 일부러 내가 안 데려왔단 말이지.
나는 내 화살에 온 줄 알았어.
아니야. 그럼 내가 뭐라 했지. <laughs> 그러면 이제 내가 복자님한테, 아니 복자님 그게 무슨 일이고 이러면서
<laughs> 아니, 왜냐면 내가 역사 좀 차단하려고 클릭했는데 나의 죄는 없었다 이 말이야. 뻥.
아, 최선을 다해서 딜하고 있어요. 정말이야, 거짓말이 아니야. 넌 이제 내 거야.
점프, 점프.
점프, 마우스 딜, 마우스 딜, 마우스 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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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딜. 와, 진짜 아프네요. Unbelievable하게 아프네. 차다. 마우스 딜, 마우스 딜. 다 죽여라. 쩔들 추복자여, 다 죽여버려라. 나 왜 안 죽여줘?
아, 기사님이 무기가 전설이구나.
전설이면 뭐가 달라요?
딜이 좋아서 궁금했거든.
아,
요즘 전설 많이 들고 있네.
어, 어디로 가지?
아이고, 차단기가 비었어. 달려요. <laughs>
달려라, 폭자. 폭자! 이 세상 끝까지 차단.
자, 여기서 대기. 너무 많이 데려오면 안 되겠다. 기다리시고. 어, 아, 어이구야, 어이구야, 어이구.
오, 되는데, 지금.
아우, 이것도 아프겠는데. 죽어보자. 오, 얘 지금 뭐 날아가면 끝난다.
생존기 올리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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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리고. 오, 피물약 하나 먹고. 아이, 죽어버렸다. 따다다다다. 따다다. 힐러님 가자마자 왜 죽었어?
오, 야. 스턴, 힐, 무적, 달려.
가자.
<laughs>
아, 마라톤이에요, 수피님. 이거 계속 죽을 것 같은데요. 수피님 죽는다, 죽는다, 죽는다. 아, 생존기 일도 없어. 피물약 하나 먹고 나 죽기 싫어, 나. 힐러님 살려줘, 제발 부탁이야. 차다. 나 죽기 싫어, 제발 부탁이야. 아이, 뛰어오는 거.
오,
수피군이 알아서 다 생존해서 잡고 있으니까 우리는 마라톤만 잘하자.
오, 야, 나 너무 힘들어. <laughs> 자식.
Oh my god.
와, 나 너무 힘들어.
어, 깨구나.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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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나 무기가 뽀개졌어요.
오메 힘들어.
그래서 죽었구나. 수리 한번 하자, 우리.
수리 꺼내줄게.
나도 수리 있어. 아, 이거 근데 치면 안 되는데 무기가 뽀개져서 한 방에 죽는데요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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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, 아파, 아야, 아야.
아니, 그렇게 오지 말고 기다렸다가 힐러님이랑 같이 와. 생존기 키고.
아니, 지금 하체랑 상체랑 다 뽀개져가지고 같이 와도 죽어요, 어차피.
아, 그렇구나. 일단 잡아봐.
머리도 뽀개지고 상체, 하체 다 뽀개져가지고 어차피 같이 가도 죽는다 이 말이야.
일단 잡아봐. 아, 나 너무 힘들어. 있어봐봐.
아! 뽀개져서 맞아 막. 어, 죽어. 거북이 등급도 살아야 돼. 오, 오.
다들 와보세요. 있어. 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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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기. 여기 수리.
그런 해운대랑
아따 힘들다.
<laughs> 차단. 철수하영이.
일단 가시 요거부터 빨리 잡아.
우와, 데모 불인들부터 잡는 거 아니고요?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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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부터 빨리 잡아. 어차피 데모는 데모는 나한테만 오는 거야.
철수하영이. 아, 그래요?
네.
아, 그렇군요.
여러분들한테 가는 게 아니야.
처음 알았네요.
데모는 나중에 잡아도 돼.
어. 나오는 오늘 밤은 어둠이 무서워요. 무브 무브 무브. 조심해야 해. 독자를 조심해야 해. 저러다 다 해드네.
아직 할만한데 아이템 레벨 좀 올랐다고 많이 단단하네.
똥띠 추복자가 돼버렸네. 똥띠 추복자가 돼버렸어.
아직까지 할만해. 여러분 열심히 딜해봐.
예. 철수와 영이.
아, 따, 어. <laughs> 대기. 요것도 안 되면 이제 뭐 어쩔 수 없는 거고.
설마 안 되겠어요. 될 거예요.
힐러님한테 자축을 드릴까 그냥?
그래야지. 이제껏 안 줬어요.
원래 드루이드는 자축이 필요가 없어.
그래도 줘요. 안 되겠네.
그게 아니라 나 이거 살면서 그렇게 자축 주고 막 못해. 엄청 힘들어 나 지금.
아, 그래요?
어.
아, 근데 있잖아요.
여유가 일도 없는데.
징기님이 주지 않았을까요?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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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줬어. 아, 난 나도 죽잖아.
아, 그러네요.
음. 한번 해보자. 음.
오. 안녕, 내 사랑. 등불을 밝히고. 잘 다녀와요, 수피님. 운전, 운전 조심히 하자. 봐, 집중해서. 차단. 철수하영이 공승기 올리고. 와, 따다다다다다다. 죽어버렸다. 우리 만남은 따라라라라라라.
와, 야, 너무 아프다.
생존기 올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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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리고.
와, 무슨 평타가.
음에
가는 거야?
들, 아, 들어오세요.
기다려요? 벌가지 뒤에 막 따라다녀요, 수피님. 벌가지.
아, 맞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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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다. 뒤에, 뒤에, 뒤에.
벌가지, 나 죽네. 복자 죽네.
미안하다. 내가 잘못했다.
아, 여기도 또 휘황찬란한 아저씨, 똥땡이 아저씨지.
갑니다.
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.
정면 피하시고.
피했어. 오, move, move, move. 아, 맞았어요. 아, 어떡해, 어떡해, 미안해.
이제 쫄 나와요.
안 돼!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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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걸리면 죽어. 어, 연! 아이고, 참. 여러분, 시종이 들어갈라 그래요. 여기, 여기, 여기 두 마리. 들어가고 있어. 들어간다, 들어간다. 시종 들어간다, 시종 들어간다, 들어간다. 여기 한 마리 더 들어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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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간다. 여기 시종 잡아야지. 두 마리, 두 마리. 한 마리 남았어. 옳지, 옳지, 잘한다.
공격할 수 없습니다.
힘내, 힘내, 힘내. 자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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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일. 여기, 여기, 여기. 뽀목, 뽀목, 뽀목. Oh my God.
No, God, please, no!
아따, 마 힘들어라.
했어요. 참 잘했어요.
아씨, 너무 힘들어. 가자. 으따.
맞아.
예전에 경강할 때 이게 지금 두 번째 경강이잖아. 그죠? 그때도 이렇게 힘들었어.
그랬나요? 전 기억이 안 나는데요.
어.
그, 이거하고 있잖아요. 잠깐 한 이, 삼 분, 오 분만 쉬어요.
네. 나 힐 좀 하고.
아,
여기 대기, 대기, 대기. 기다리세요. 맞죠?
네. 아, 기다리라고? 무리하게 가지 마요.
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.
나 어디 또 뽀개지는 거 아니야?
너무 멀리 있습니다.
어?
Oh my God. 생존기 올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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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려. 거북이 등급도. 아이고, 나 안 뛸래. 아, 뛰어야 되나? 나 길 헤매는 거 아니겠지? <laughs> 스피곤 열심히 잡아봐요. 우리 가고 있어.
가고 있어요.
너무 웃겨.
허허허허.
뿅뿅. 마라톤인가요? 마라톤이다.
아이고야. 경강이 무섭구만 역시.
해고락지 해놨어. 얼른 와, 수피님.
어? 있다고?
뭐 한 마리 있는데?
어디? 아니 어디 있는데?
안에.
지하에 있어? 어? 있네.
어, 다음 차단 제가 할게요. 봐. 이렇게 세게 두들다 밥 먹으면 돼. 울랄라 울랄라 울랄랄라.
영혼이 털린다.
어?
야 그냥 이대로 잡읍시다 이거. 안녕하세요. 전택 영상. 아 예 감사합니다. 안돼! 힐 줬는데 아이씨 내가 한 발 늦었는갑다.
괜찮아요. 누워있을게요.
아 예 누워있어요. 거의 다 잡아가. 경강의 아로새기. 아우 진짜. 아우 경강에 경강에 여기는 정말 <laughs> 치가 떨리는구만. 갑니다.
블러드 쓸까요? 우리에게 눈치 아저씨가 있는데.
네 지금 블러드 그냥 써주세요.
Blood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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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웅신.
차단 좀.
차단.
연발 나오면 차단. 오케이 나이스. 이번에 복자님이 블러드 좀 켜줘요.
네.
요거 끝나고 나면 네임드 때.
네.
자 여기 블러드.
I am ready. Blood 준비 완료.
내가 저걸 해제, 힐러님이 방송에 계실란가 모르겠는데 내가 해제할게요. 그냥 힐러님은 다른 거 보세요. 그냥
아니 어떻게 된 게 시간이 지날수록 나 딜이 떨어지냐? 이건 꿈일 거야. 나가 엄청 열심히 하고 있는데 시간이 갈수록 딜이 떨어지는 이유는 뭘까요?
힐하고 해제하고 자축 힐하고 와우 해제해주고 자축 넣어주고 차단하고 켜고 생존기 확인하고 차단 한번 더 해주고 생존기 실어
Move move move. 나는 안 떨리 깊은 숫자야.
차단하고 없고 희축
아, 병두.
그리고 자축 주고 해제하고.
아, 똥 싸고 move move.
와우 나 왜 이렇게 할 게 많냐.
할 게 많은 걸 기쁨으로 생각해요.
차단하고
다 왔어. 좀만 힘을 내요, 여러분.
해제하고 나 힐업하고 자축.
끝나가, 끝나가.
나 해제를 너무 많이 해가지고요 마나가 없어요 힐러님.
만화가 바닥이네.
네, 마나 바닥이에요.
잘 살아요.
생존기 켜고
제발 도와주세요. 놈을 막지 못하면 그 사악한 힘이 아제로스 전체로 퍼질 거예요.
이미 퍼진 것 같아요, 아줌마.
제이의 코로나입니까? 이미 퍼졌다길래?
또요. <laughs> 수피님 탐해요. 만화가 빵이에요.
아, 네.
응치 받고.
받고 지금 블러드 되시는 분 있으면 그냥 블러드 올려주세요.
저도 돼요.
차단, 아이고야, 차단 빠르다. 어, 난 네임드 차단 많이 안 봐도 되겠지. 이거 던지세요. 고마워요. 한 번씩 렌즈 저거 차단해 줘야 돼. 어, 나이스.
앙. 어, 이거 누가 안 썼나봐요, 수피님.
일단 일어나시고 차단하고 단축 드리고 신축 턴. 저 렌즈 하나만 막아줄 수 없나?
차단.
차단. 지금 던져줘야 돼.
오, 왜 쫄이 계속 무한대로 나오는데 내가 먹고
지금 중앙에 좀 던져줘.
던졌어요.
어. 단축 힐업.
생존기 올리고 올리고.
일단 지금 던져야 되는데. 오케이. 어, 나이스.
치열한 사투다.
차단했고 쫄 빨리 잡아줘요. 쫄 그냥
쫄 열심히 치고 있는데 안 죽어요.
네임드만 네임드만 차단. 지금 하나 던져야 되는데
누가 안 던지나 봐요. 없어요. 나 생존기도 없고 피물약
네임드만 쳐봐 그냥.
안 던지고 있는 거야.
네임드 그냥 쳐봐. 네임드만
아이, 죽어라. 죽어. 죽여. 차단. 차단. 아이, 차단. 또 기절했다. Oh my god. 아이, 쫄이 왜 이렇게 쌓이는 거야. <laughs> 누구야?
한번.
누가 가지고 있는지도 모르고 안 쓰는 거야.
아따야, 고생하셨습니다.
누구야?
한번
누가 자기 갖고 있는데 갖고 있는지도 모르고 안 쓰는 거야.
한번 꼬였나 보지 뭐.
한번 꼬였는 거야? 그럴 수도 있지 뭐.
네.
나가, 나만 아니면 돼. 나, 나가 한 번 갖고 있었대. 아니, 그런 말 하지 마. 나 아닌데. 나 한 번 썼는데 이상하다. 그럴 리가 없을 텐데. 혹시 비밀이야. 힐러님이랑 파티원들한테는 내가 한 번 가지고 있었대. 그런 거 조용히 그, 아무 말도 말아야지. 얘기해주면 어떡해.
그 복자님이 조용히 있으면 그냥 방송에만 어, 어, 아, 그랬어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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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 <laughs> 이러, 이러면 되잖아. <laughs> 그럼 아무도 몰랐을 건데. 야, 나 차단 구십일 개나 했어. 여튼 힐러님하고 딜러님 고생하셨습니다.
힐러님, 딜러님 고생했어요. 아까 그 사고는 제가 낸 거예요. 혹시 방송 보고 있으면 잊어줘요.